황폐한영역 와일더스 조합 중에 몇 가지 시도해볼 만한 메아리 변경과 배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문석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더 바뀔 게 없을 것 같아요. 충분히 다 실험이 끝났고 해외 서버는 이제 황폐한 영역도 마무리에 들어가는 단계라서 이 상태로 맞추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먼저 맞춰야 될 캐릭터들이 프라벨, 레미아, 페리사, 그리고 메이까지 있는데 이렇게 네 개의 메인 딜러들을 맞추고 나면 에이론이라든지 브라이언 같은 캐릭터가 추가적으로 제작을 하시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듀라에서 자연적으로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제작을 세 개 다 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지금 상태로는 여유가 있다고 해도 빠르게 맞춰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비술이라든지 마력이 나오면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에이론 같은 경우에는 비술로 바꿨을 때 데미지가 아주 눈꽃만큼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비술로 바꾼다고 해서 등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나오는 거 일단은 쓰다가 뭐 두 개 정도 나왔을 때 나머지 한 개를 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아리를 바꿨을 경우에 일 번 파티가 죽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휴인의 소생이 어느 정도 필요한데 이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고 나중에 듀라를 돌리다가 휴인의 소생이 어느 정도 맞춰지면 마찬가지로 추가로 한 개 정도 휴인의 세팅을 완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일더스의 주문석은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기본적인 배치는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죠. 프라벨과 페리사를 활용해서 조석수를 쓰고 이 번 파티에서는 브라이언과 메이, 에이론을 사용해서 뭐 브라이언이 죽더라도 여기서 딜을 더 뽑게 하는데 이제 일 번 파티에서 레미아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든지 뭐 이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울머스를 써서 적이 받는 피해 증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데미지 자체는 떨어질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이 활용한다면 울머스라든지 그리고 프라벨 대신에 아든 이런 캐릭터들을 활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여기 보시게 되면 위에 있는 파티는 보호수를 썼고요. 아래에 있는 파티의 이 번은 부익수를 썼습니다. 그런데 위에 있는 파티가 조금 더 데미지가 많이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여기서 배치를 보게 되면 에이론을 구석에 배치를 했고요. 특별히 브라이언과 메이의 위치는 바뀌지 않고 부익술만 보호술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쳤을 때 현재 부익술로 쳤을 때보다 고점을 조금 더 달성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유의미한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조합을 활용한 부익술을 쓰시는 분들은 에이론의 위치를 바꾸고 메아리도 보호술로 한번 바꿔서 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메아리랑 위치를 바꾼다고 해서 바로 고점을 갱신하실 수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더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전투가 시작이 되고 빠르게 촉수를 제거한 다음에 메이가 보호수를 받아서 급속 상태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촉수 제거는 빠른 편인데 여기서 사십오 초 구간에 브라이언이 굉장한 위기가 찾아와요. 회오리 두 개를 받고 탈리사에게 딱밤 맞은 다음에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메이랑 에이론밖에 안 남게 되는데, 사실 메이가 탱킹력이 좋아서 탈리사에게 버티는 게 아니죠. 메이가 살 수 있었던 건 이렇게 회오리를 날릴 때 메이가 스톰 댄스를 써서 회오리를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회오리를 피해버리기 때문에 메이가 끝까지 생존할 수 있는 거라서 부익수를 쓰게 됐을 때는 이러한 스킬 전개에 대해 어느 정도 아다리가 맞는 게 있지만, 보호수를 쓰게 되면 급속이 워낙에 빨라져서 메이가 스톰 댄스를 조절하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도전을 하셔야 보호술로는 고점을 달성하실 수가 있고, 메이가 빠른 급속으로 촉수를 굉장히 빨리 제거하는 경향도 있어서 브라이언을 십 초 이상 조금 더 생존시키는 그러한 모습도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부익술을 쓰셨던 분들은 보호술로 바꿔서 여러 번 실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 부익술이 남기 때문에 일 번 파티에서 부익술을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일 번 파티에서 부익술을 사용하게 된다면 몇 가지 안 좋은 점도 존재를 하게 되는데, 당연히 부익술을 활용을 하려면 여기서 페리사가 오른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레미아라든지 페리사, 그리고 프라벨의 진급 상태를 봤을 때 어느 정도 페리사의 전무 강화가 다른 캐릭터에게 밀리지 않아야 되는 그런 조건들도 있고요. 후반부로 들어갔을 때 탈리사에게 파티가 전멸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앞서 말한 휴인의 소생 주문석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대검술로 바꿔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대검술을 활용을 해도 파티 생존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휴인의 소생을 맞춰주는 건 물론이고 휴인도 전무강화 십 강이 되어야만 안정적으로 파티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검술을 활용해서 높은 고점을 달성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제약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건이 맞는 분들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조석술을 활용하시고 이 번 파티에서 보호술을 활용하셨다면 추가적으로 조석술 대신에 부익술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와일더스 진영에 이러한 변경점들이 있었고 이전보다 높은 고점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